11에 낙점된 것을 시작으로 정경기 선발 출전. 지난해 최하위였던 강원의 공격력을 리그 최고 수준으로 탈바꿈시킨 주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양민혁의 목표는 최연소 K리그1 영플레이어상. 지금대로라면 꿈이 아닙니다.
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연습을 노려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팀들이 좀 무서워하는 그런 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인 것 같아요.
MBC 뉴스 송장훈입니다.
여자 프로농구 KB의 박지수 선수가 통산 네 번째 MVP와 함께 8관왕을 차지했습니다. 목요일 밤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어? 씨까지 넘어갔네? 누워서 수박씨 먹기 만큼 먹기 쉬운 루테인 지아잔틴. 수박씨보다 작게 루테인 지아잔틴 맛 딱.